안녕하세요, 여러분. AWS Builders Online Seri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webinar를 진행할 AWS Solutions Architect 김주영입니다. 오늘 세션은 다양한 AWS 서비스로 웹 애플리케이션 만들기라는 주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웹 애플리케이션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짚어볼까요? 웹 애플리케이션이란 인터넷을 통해 웹브라우저에서 이용할 수 있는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화면에서처럼 사용자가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을 사용하여 서비스를 요청하면 서버 쪽에서 요청을 처리하여 그에 대한 결과를 사용자의 웹브라우저에 보내주는 형식으로 작동하죠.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제공받는 웹 애플리케이션은 다양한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레고 블럭처럼 조립하면 손쉽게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본 세션에서는 에이더블유에스의 컴퓨팅 서비스를 기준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컴퓨팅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클라우드에서 안전하고 크기 조정 가능한 가상 서버 서비스인 아마존 이씨투, 컨테이너 workload를 올릴 때에 에이더블유에스가 관리형 서비스로 제공하는 아마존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 마지막으로 serverless 컴퓨팅 서비스인 AWS Lambda가 그 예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부터 각각의 컴퓨팅 서비스를 기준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일반적인 아키텍처와 해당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서비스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마존 이씨투 기반 웹 애플리케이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아키텍처는 일반적인 multi-tier 웹 애플리케이션을 AWS 위에 구축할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아키텍처입니다. 그리고 on-premise 환경에서 에이더블유로 아키텍처 변경 없이 단순히 lift and shift 작업을 수행할 때 통상적으로 볼 수 있는 구조이죠. 사용자가 웹 애플리케이션에게 특정 서비스를 요청할 때 가장 첫 번째로 만나는 AWS 서비스는 아마존 Route 오십삼입니다. 아마존 Route 오십삼은 높은 가용성과 뛰어난 확장성을 가진 DNS 웹 서비스입니다. 해당 서비스는 도메인명을 등록, 구매, 관리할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으로 만나는 서비스는 콘텐츠 전송 네트워크 서비스인 아마존 클라우드 프론트입니다. 아마존 클라우드 프론트는 짧은 지연 시간과 빠른 전송 속도로 데이터, 애플리케이션 및 에이피아이를 사용자에게 안전하게 전송하는 서비스입니다. 아마존 클라우드 프론트를 분기점으로 정적인 컨텐츠와 동적인 컨텐츠를 받는 서비스가 나눠지는데요. 웹 애플리케이션의 사진, 동영상과 같은 정적인 컨텐츠는 아마존 에스쓰리에, 누가, 언제, 어떻게 요청하는지에 따라 각기 다른 내용이 반환되는 동적인 컨텐츠는 Elastic Load Balancing 서비스가 처리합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동적인 요청을 처리하는 부분을 흔히 logic tier라고 부르는데요. Elastic Load Balancing, 이씨투 instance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아마존 이씨투의 경우 애플리케이션의 트래픽을 탄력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auto-scaling group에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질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 tier는 서비스의 요구사항에 따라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인 아마존 알디에스 혹은 NoSQL 데이터베이스인 아마존 다이나모디비를 주로 사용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해당 아키텍처의 근간을 이루는 아마존 이씨투, 아마존 알디에스, 그리고 아마존 에스쓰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이씨투는 AWS 환경에서 제공하는 크기 조정 가능한 computing power를 의미합니다. Computing power의 규모를 자유자재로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의 가장 큰 특징이자 이점인 탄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씨투 관련 작업을 AWS 씨엘아이, 에이피아이로도 수행할 수 있지만 AWS 콘솔 창에서 클릭만으로 간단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workload에 알맞는 instance 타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현재 약 이백칠십 개 이상의 instance 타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웹서버의 경우 컴퓨팅, 메모리 및 네트워킹 resource를 비교적 균형 있게 사용하는데요. 이러한 경우 범용 타입인 M 혹은 T 타입을 사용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네 번째로 고객의 요구사항에 따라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구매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pot instance의 경우 on-demand보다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는 stateless한 성격을 지닌 서비스에 적극 사용하면 비용 효율화를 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이씨투와 손쉽게 연동할 수 있기에 보안 및 네트워크 구성과 storage 관리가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machine 이미지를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AWS Marketplace에서 제공하는 Bitnami WordPress, Nginx 에이엠아이를 사용하시면 간단하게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아키텍처를 설명드리면서 애플리케이션의 트래픽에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아마존 이씨투 Auto Scaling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Auto Scaling Group은 auto scaling 기능이 실현되는 논리적인 그룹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Auto Scaling Group을 Elastic Load Balancer에 걸어주면 load balancer를 통해 유입되는 요청을 여러 이씨투로 분산할 수 있고 안정성 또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이씨투 Auto Scaling은 Auto Scaling Group 안에 비정상 instance가 있다면 이를 교체한다는 것과 특정 metric 값을 기반으로 수평적 확장을 한다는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이씨투를 사용할 때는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는 on-demand, 사용량을 약정하는 Savings Plan, 용량을 약정하는 Reserved Instance, 그리고 bidding을 통해 큰 할인율로 용량을 사용할 수 있는 Spot Instance, 이렇게 네 가지 구매 옵션이 있습니다. 시간에 상관없이 사용하는 일정 용량에 대해서는 Reserved Instance 및 Savings Plan을 사용하고 단기에 갑작스럽게 튀는 부분은 On-Demand를 사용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또한 Fault Tolerance를 위한 workload 및 stateless한 workload에는 Spot Instance를 적극 활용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workload를 구동할 수 있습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에서의 데이터 tier 단을 구성하는 아마존 알디에스는 관리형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가 관련 인프라 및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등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RDS 사용자는 운영 포인트에서 burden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MySQL, PostgreSQL, MariaDB, 엠에스에스큐엘, 오라클과 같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 엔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중 에이지 옵션은 Active Standby 디비가 서로 동기식 복제를 하기 때문에 production 환경에서 가용성 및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사용량이 증가할 때는 데이터베이스 컴퓨팅 엔진을 쉽게 확장할 수 있고 storage auto scaling 기능을 통해 용량을 자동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른 성능을 위해 에스에스디 storage를 제공하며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보안 서비스와 연동하여 전송 중, 저장 중에 암호화가 지원됩니다. 아마존 알디에스 모니터링 기능을 확장한 Performance Insight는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도 이해하기 쉬운 대시보드를 사용하여 성능 문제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통해 부하를 일으키는 에스큐엘문은 무엇인지, 부하의 원인은 무엇인지에 대해 insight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아마존 알디에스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는 웹 애플리케이션 데이터 tier 부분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정적인 콘텐츠를 보관하는 객체 storage인 아마존 에스쓰리는 뛰어난 확장성 및 데이터 가용성을 제공하는 객체 storage 서비스입니다. 일레븐 나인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기에 데이터 소실에 대한 염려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다양한 storage 서비스 클래스를 제공함으로써 데이터의 성격에 따라 각기 다른 storage 클래스에 배치시킨다면 더욱 저렴하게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아마존 에스쓰리는 Static Website Content Hosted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이용해서 에스쓰리에 있는 파일을 인터넷에 배포할 수 있습니다. 정적 콘텐츠를 에스쓰리로 배포하는 것은 비용, 관리, 효율성 측면에서 좋은 방법입니다. 오른쪽에 나열된 서비스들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웹 호스팅을 할 때 선택 가능한 옵션들입니다. 간단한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은 아마존 에스쓰리에, 웹서버의 구성과 관리에 대한 제어와 유연성이 필요한 enterprise급 웹 호스팅은 아마존 이씨투에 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근래에 들어 많은 기업 및 조직은 모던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애플리케이션을 설계, 구축 및 관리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혁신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모듈식 아키텍처 패턴, serverless 운영 모델, agile 개발 프로세스의 조합으로 구축된 모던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면 출시 기간 및 총 소요 비용을 줄이면서 더욱 빠른 혁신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흔히 적용되는 개념이 컨테이너, serverless, microservice 아키텍처인데요. 지금부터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관리형 서비스로 제공하는 컨테이너 orchestration tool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다양한 컨테이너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orchestration tool로는 아마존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가 있습니다. 아마존 이씨에스는 Docker 컨테이너를 지원하는 컨테이너 관리 서비스이고, 아마존 이케이에스는 오픈소스인 Kubernetes의 경험을 control plane 설치와 운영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관리형 서비스입니다. 알맞은 orchestration tool을 선택하셨다면 컨테이너를 구동시킬 computing layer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이씨투 위에 컨테이너를 올리거나 컨테이너에 적합한 serverless computing 엔진인 AWS Fargate를 사용하여 컨테이너를 올릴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하나의 클러스터에 이씨투, Fargate를 혼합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본 세션에서는 아마존 이케이에스 위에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아키텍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자의 요청이 Route 오십삼, CloudFront를 타고 application load balancer로 들어옵니다. 해당 트래픽은 Kubernetes pod에 도달하여 요청을 처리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EKS worker node가 앞서 설명드린 이씨투 기반 웹 애플리케이션에서의 이씨투 instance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컨테이너 workload로 넘어오면서 하나의 큰 이씨투 웹서버가 서비스 단위로 쪼개지고 이러한 서비스 단위들이 pod들로 올라가는 것이죠. 다음으로 데이터 tier 단은 규모에 상관없이 고성능을 제공하는 DynamoDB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컨테이너 registry인 아마존 이씨알을 사용하여 컨테이너 이미지를 관리하고 애플리케이션 및 인프라를 모니터링하는 아마존 CloudWatch를 사용하여 이케이에스를 구성하는 인프라 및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성하는 서비스들을 관리합니다. 아마존 이케이에스는 Kubernetes 관리형 서비스입니다. 또한 upstream Kubernetes이기에 Kubernetes 커뮤니티에 존재하는 plugin들과 tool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아마존 이케이에스를 사용하면 에이더블유에스가 Kubernetes control plane 단을 관리하기 때문에 고가용성의 안전한 클러스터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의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용하여 Kubernetes를 이루는 다양한 인프라 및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re:Invent에서 새로 나온 feature들이 있는데요. 아마존 이케이에스를 on-premise 인프라에 배포할 수 있는 아마존 이케이에스 Anywhere가 이천이십일 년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아마존 이케이에스에서 사용하는 오픈소스 Kubernetes 배포판인 아마존 이케이에스 Distro를 사용하여 Kubernetes 서비스를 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KS add-on 기능을 통해 현재의 클러스터에 add-on을 구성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AWS 콘솔 창에서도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WS Fargate의 유연함과 이씨투의 Reserved Instance 및 Spot 옵션을 최대한 활용한 비용 감소를 동시에 원한다면 다음과 같이 두 가지 모드를 동시에 사용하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컨테이너 workload를 사용한다면 컨테이너 이미지 및 artifact를 저장 및 관리하는 registry가 필요합니다. 아마존 이씨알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관리형 컨테이너 registry로 탄탄한 내구성과 고가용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한 다른 AWS 서비스들과 긴밀하게 연동되어 이씨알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를 이케이에스나 ECS, Lambda, Fargate에 배포하는 workflow를 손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추가 비용 없이 이미지 scanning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기존에는 private한 repository로만 제공되었다면 이제는 public한 repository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고객분들의 요청으로 다른 region, 다른 계정에 복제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처음 이씨투로 시작하여 컨테이너 서비스를 말씀드렸고 이제는 컨테이너보다 더 작은 소스 코드 단위의 함수를 이용해서 서버 없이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serverless 웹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erverless 아키텍처에 대해 살펴보기 이전 serverless에 대한 개념이 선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Serverless는 실제 서버가 없는 것이 아니고 서버에 대한 고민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애플리케이션 구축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죠. 또한 serverless는 Lambda 및 Fargate와 같은 computing resource에 국한된 개념이 아닙니다. 화면에 보실 수 있는 것과 같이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서버, serverless 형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AWS Serverless 서비스들은 관리형 서비스입니다. 들어오는 서비스 요청에 맞게 알아서 scaling을 관리합니다. 따라서 scaling을 위해 별도의 룰을 관리한다거나 세부적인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scaling이 자동적으로 이뤄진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서비스의 가용성과 장애 복구를 에이더블유에스가 관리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한 유효 용량이 없기에 비용 절감을 꾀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Serverless 웹 애플리케이션에서는 컨테이너보다 더 작은 소스 코드 단위인 함수로 나눠지면서 각각의 서비스들이 더 작은 단위로 쪼개진 형태가 나타납니다. 특히 아키텍처에 보이는 Lambda의 경우 microservice 단위로 다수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JavaScript, 이미지와 같은 정적 콘텐츠를 에스쓰리에 업로드합니다. 혹은 AWS Amplify를 사용하여 아마존 CloudFront 및 에스쓰리에 static한 웹 호스팅을 한 역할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적 컨텐츠 외에 동적 컨텐츠는 아마존 에이피아이 Gateway와 AWS Lambda, 그리고 아마존 DynamoDB를 통해 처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증과 관련된 부분은 AWS Cognito를 사용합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부터 아키텍처의 근간을 이루는 서비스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AWS Lambda를 사용하면 서버를 provisioning하거나 관리할 필요 없이 코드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업로드하기만 하면 Lambda에서 높은 가용성으로 코드를 실행 및 확장하는 데 모든 것을 처리합니다. 에이피아이 Gateway와 같은 서비스들이 AWS Lambda를 trigger하면 실행되는 그런 형태로 비즈니스 logic을 담당하는 역할 외에도 AWS Lambda는 에이더블유에스의 다른 서비스들을 자동화하는 데도 사용됩니다. 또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되는 serverless 애플리케이션 repository에 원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찾아 빠르게 실행할 수도 있고, serverless 애플리케이션을 정의하는 모델인 AWS SAM을 통해 개발의 가속도를 붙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신규 feature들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람다에 붙일 수 있는 메모리가 이전 대비 세 배 증가하여 최대 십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다중 thread 및 다중 프로세스 애플리케이션이 더 빠르게 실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컨테이너 이미지를 지원한다는 점, 과금이 더욱 세분화되어 일 millisecond 단위로 부과된다는 점이 새로 나온 feature입니다. 아마존 다이나모디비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관리형으로 제공하는 key-value NoSQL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입니다. 어떤 규모에서도 일관되게 십 밀리초 미만의 응답 시간을 제공하고 수백만의 동시 사용자 및 요청에 대해서도 안정적으로 확장할 수 있기에 mission critical한 workload에도 적합합니다. 그리고 serverless 서비스이기에 서버를 provisioning하거나 소프트웨어를 설치 및 패치할 필요가 없고 용량에 맞게 테이블을 자동으로 확장 및 축소합니다. 만약 글로벌 규모로 구축하고 싶으실 경우 아마존 다이나모디비를 글로벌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DynamoDB Stream 기능을 활성화하면 테이블 업데이트 작업이 추적 가능하고 DynamoDB 전용 in-memory 캐시인 DynamoDB Accelerator를 사용하면 밀리초에서 마이크로초까지 최대 열 배의 성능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간단하게 컴퓨팅 서비스를 기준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아키텍처와 그 근간이 되는 서비스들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은 다양한 서비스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구축하시고자 하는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격에 맞는 AWS 서비스들을 조합하여 최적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AWS 서비스라는 레고 블록을 통해 원하시는 building block을 만들어 비즈니스 value를 창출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Builders 세션 외에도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다양한 디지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AWS 디지털 트레이닝을 통해 평소 궁금했던 서비스, 현재의 workload에 필요한 서비스들이 보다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셨음 합니다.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 어떻게 보셨나요? 더 나은 세미나를 위해 설문을 꼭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저의 세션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